할렐루야. 이사야 하이라이트 묵상 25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이사야 19장 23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제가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저는 우리가 함께 방금 읽은 이 본문이야말로 이사야서는 물론이고 구약 성경 전체에서 어쩌면 가장 가슴이 뛰는, 흥분되는, 성경적으로 가장 중요한 본문이며 이 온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쩌면 가장 충격적인 방식으로 담겨있는 그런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니까 25절 말씀에 보니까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자, 여러분 잠깐 이 이사야 19장 말씀의 큰 단락을 우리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이사야는 지금 13장부터 계속해서 온 열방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해 왔죠. 바벨론 이 나쁜 놈들, 내가 심판해 줄게. 블레셋, 모압, 다메섹, 구스, 앗수르, 내가 다 철저히 부수고 파괴하고 넘어뜨릴 거야. 그래서 뭡니까? 이 한 나라 한 나라 이 심판이 선포될 때마다 아마 이 이스라엘은 만세와 아멘과 할렐루야를 외쳤을 거예요. 왜요? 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 세상의 논리는 뭡니까? 남의 아픔이 곧 나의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 주변의 열강들이 심판을 받으면 받을수록 이 이스라엘은 그 마음에 기쁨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제가 좀 주목하고 싶은 것은요, 하나님은 어쩌면 지금 이사야 13장부터 19장까지 이 본문에 이르기까지 매 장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접적으로 느낄 만한 이 소소한 기쁨들을 조금씩 허락하시면서 의도적으로 그들의 감정과 기쁨을 최고조에 다다르도록 조정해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얘들아, 너희들이 그토록 원했던 그 바벨론이 이제야 망했대. 이제 너희는 조금 두 발 벗고 편하게 잘 수 있을 거야.
블레셋도 망했대. 너희 군사 정책에 큰 도움이 되겠지. 너희들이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었던 그런 기도 제목이잖아, 그지? 앗수르도 없애줄까? 다메섹도 없애줄까? 아마 너희 자녀와 손주들이 조금 더 편안한 세상에서 편안하게 샬롬을 누리며 살 수 있을 거야. 너의 기도 제목 1순위가 바로 이것 아니었니? 이것이 어쩌면 바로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의도하셨던 메시지였는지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신앙의 개인적인 만족감을 누릴 때가 있습니다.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아니 심지어 어쩌면 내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만족감을 허락하시는데 진짜 그런 것과는 여러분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정말 진짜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인지, 이 세계를 향한 진짜 하나님의 의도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바로 지금 가장 마지막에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지금 진짜 중요한 이것을 계속해서 미뤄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블레셋, 그리고 앗수르, 애굽, 다메섹까지 다 망해버렸으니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선포하실 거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대했는지 모르겠어요. 내 백성 이스라엘아, 내 작품 이스라엘아, 내 기업 이스라엘아, 영원히 복이 있을지어다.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아. 그들이 신앙적으로 가장 고무되어 있고 영적으로 가장 흥분되어 있다고 느낄 만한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은 가장 세게 이스라엘의 뒤통수를 때려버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마지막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태껏 한 번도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충격적인 그런 선포를 듣게 됩니다. 다시 여러분 보십시오. 25절 말씀. 내 백성 이집트여. 내 백성 이스라엘이 아닙니다. 내 백성 이집트여. 내 작품 이스라엘이 아니라 내 작품 앗수르여. 내 기업 이스라엘이여. 영원히 복이 있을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여러분 수사학이 지금 느껴지십니까? 심지어 가장 이 첫 번째 자리조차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거예요. 첫 번째 자리는 이집트에, 두 번째 자리는 앗수르에, 그리고 겨우 가장 마지막에 이 이스라엘이 위치하면서 이 세 나라가 그저 하등 다를 바 없는 동등한 자리에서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동일한 신분으로 예배드리는, 함께 예배하는 이 모습을 지금 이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들려주고 계신다라는 것.
심지어 여러분, 어떤 말씀까지 오늘 말씀에서 들려주고 있습니까? 23절 말씀 보니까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여러분, 애굽과 앗수르는 철천지 원수지간이었어요. 여러분, 지금도 이 중동 정세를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사람은 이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애굽 지역, 이집트 지역과 이 이라크, 이란 지역이 이스라엘을 통과하는 대로를 뚫어서 그들이 하나 되고 함께 예배 드린다는 것은 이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일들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여러분 이사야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비전이 뭐냐 하니까 바로 이런 일들이 대로를 통해서 그들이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반드시 도래할 것이다. 바로 그 말씀을 오늘 이 이사야의 선포가 너무나 감동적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은 절대로 심판이 끝이 아닙니다. 그들이 열방이라고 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고 해서, 지금 그들이 기독교를 탄압한다고 해서, 물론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수 있지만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참된 목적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 백성, 내 작품, 내 기업, 사실은요, 전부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수사들이었어요. 이스라엘을 꾸밀 때 쓰이던 형용사와도 같은 그런 표현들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 말씀하십니까? 내 백성 이집트여, 내 작품 앗수르여, 내 기업 이스라엘아, 영원히 복이 있을지어다. 아브라함에게 선포했던 그 복이 마침내 이제 열방으로 실현되는 그 놀라운 비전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본문 말씀을 읽을 때 우리의 지평이 열리죠. 선교 인식의 지평이 아주 확대되죠. 우리 하나님은 좁은 세계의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온 열방의 이 예배를 받으시길 원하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면서 이 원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이 좁은 시야의 이 삶이, 격리되어 있는 우리의 삶이 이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확대되고 열려질 수 있길, 그래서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말씀, 이 비전, 언젠가는 우리가 다 함께 겪게 될, 경험하게 될 이 비전 꿈꾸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